콜라겐 좋은 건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좋을 줄은 몰랐어요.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콜라겐 제품은 많아도 효과 좋은 제품은 따로 있구나 했어요.
제가 느끼기 전에 주변에서 피부 좋아졌단 말 많이 들었어요. 진짜 진짜 좋아서 소문내고 싶은 제품이에요.
먹기도 너무 편한 것 같고 피부가 진짜 좋아졌어요. 요즘 비슷한 제품들이 많아서 의심했었는데 아미코젠 제품은 다르더라고요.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어요.
하루에 한 번이면 되돌릴 수 있는 피부 나이. 피부 속부터 채워지는 촉촉하고 탄력 있는 피부. 기존 콜라겐을 뛰어넘은 3세대 콜라겐, 콜라겐 트리펩타이드를 선보입니다. 우리 몸속 단백질의 33%, 피부 진피의 80%, 뼈의 27%를 차지하는 콜라겐은 피부와 근육, 모발과 손톱, 그리고 힘줄 등 몸 전체를 지탱하고 유지해줍니다. 하지만 콜라겐은 20대 이후부터 서서히 줄기 시작해 30세 이후 급격하게 감소하게 되는데요. 콜라겐이 사라진 피부는 탄력을 잃고 주름이 생기는 등 노화의 과정을 밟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 콜라겐을 바르고 먹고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바르는 콜라겐의 효과는 미비했고 먹는 콜라겐은 흡수율이 낮아 즉각적이고 탁월한 효과는 기대하기 힘들었죠. 외부로부터 섭취된 모든 콜라겐은 체내에서 펩타이드 및 아미노산으로 분해된 후 다시 콜라겐으로 합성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효과가 미비했던 기존의 콜라겐 펩타이드 제품들 역시 체내에서 펩타이드 및 아미노산으로 분해되긴 하지만 극소량만이 콜라겐 합성에 사용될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미코젠은 섭취된 콜라겐 펩타이드가 보다 더 빨리 흡수되어 콜라겐 생합성에 참여하고 실질적인 효과를 낼 수 있는 제품 개발에 집중했습니다. 아미코젠은 기존 제품보다 빠른 흡수로 보습과 주름 개선 효과를 확실히 높인 3세대 콜라겐, 콜라겐 트리펩타이드로 피부 노화를 늦추는 열쇠를 찾아냈습니다.
효소 전문기업 아미코젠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완성된 3세대 콜라겐 트리펩타이드. 콜라겐 트리펩타이드는 아미코젠의 독자 특허 효소로 생산된 나노 사이즈 콜라겐입니다. 3세대 콜라겐 트리펩타이드 생산 기술은 중국, 한국, 일본 등의 특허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콜라겐 트리펩타이드인 CTP 함량은 20% 이상, 또 체내 콜라겐 합성의 또 다른 주요 지표 물질인 글리신, 프롤린, 하이드록시프롤린인 GPH 함량 역시 3.2% 이상이나 함유돼 체내 콜라겐 합성을 극대화시킵니다. 분자량이 커서 흡수가 어렵고 효과를 보기 힘들었던 기존 콜라겐에 비해 3세대 콜라겐 트리펩타이드 흡수율은 평균 6.5배, 최대 20배까지 높아서 1.5g만으로도 기존 콜라겐 10.5g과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콜라겐 트리펩타이드는 콜라겐의 최소 단위이기 때문에 별도 분해 과정 없이 그대로 장에서 바로 흡수가 되어 체내 콜라겐 합성에 사용됩니다. 그래서 피부 속부터 채워지는 콜라겐의 즉각적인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임상시험을 통해서도 콜라겐 트리펩타이드는 피부 탄력과 주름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더불어 콜라겐 트리펩타이드는 히알루론산 합성을 증가시켜 피부 보습은 물론 뼈와 관절 건강에도 효과가 있다는 임상 결과도 나왔습니다. 히알루론산은 피부의 건조함이나 주름을 막아주고 탄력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며 뼈나 관절의 움직임을 원활하게 하는 윤활유의 역할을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임상으로 확인된 콜라겐 트리펩타이드의 효능, 특허로 보증된 콜라겐 트리펩타이드의 효과. 아미코젠의 콜라겐 트리펩타이드는 피부 보습, 주름, 탄력을 지켜주고 채워주는 3세대 콜라겐입니다. 아미코젠의 기술력으로 만든 3세대 콜라겐 트리펩타이드로 피부 나이를 건강하게 되돌리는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세요. 아미코젠의 콜라겐 트리펩타이드를 만나면 시간의 흐름도 되돌릴 수 있습니다.